예레미야애가 2장 14절입니다. 내 선지자들이 내게 대하여 헛되고 어리석은 묵시를 보았으므로 내 죄악을 드러내어서 내 사로잡힌 것을 돌이키지 못하였도다. 저희가 거짓 경고와 미혹해 할 것만 보았도다. 너희 예언자들이 너에 대한 본 묵시를, 너에 대해 본 묵시를 어리석고 헛된 것이다. 묵시는 너의 예언자들이 너에 대해 본 묵시는 어리석고 헛된 것이다. 선지자들을 저는 예언자라고 번역을 했어요. 그러므로 내에 대하여 너에 대한 죄악들은 제거되지 않을 것이다. 돌이켜 너를 사로잡을 것이다. 그리고 그들이 너를 주시하여 보고 있다. 그 거짓 신호들과 유혹하는 것들을. 예언자들 또는 뭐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정확히 이해해서 그 하나님의 백성에게 전달해야 하는데 그 묵시를 헛되고 어리석은 것이 되었으니까 정확히 전달하지 못하는 거죠. 유혹. 유혹이라는 것은 좋은 것과 나쁜 것을 섞어놓고 좋은 것을 더 많이 놔줘요. 나쁜 것은 조금밖에 없어요. 또요, 악한 것과 선한 것을 섞어놔요. 근데 악한 것은 아주 적게 있어요. 그래서 악한 것으로 유혹될 수 있도록 하고 좋은 것으로 나쁜 것에 유혹될 수 있도록 하는 거죠. 유혹하는 것이 특징이 그거예요. 너의 예언자들이 너에 대해 본 묵시는 어리석고 헛된 것이다. 그 예언자들이 예언을 하는데 잘못된 예언을 하는 거죠. 잘못 본 거죠. 요즘도 그 목사님들 가끔 그 예언자들이라고 하는, 예언해주는 뭐 예언기도 하니 뭐 이런 사람이 있는데 <laughs> 여러 경우도 있을 수 있어요. 너에 대한 죄악들은 제거되지 않고 돌이켜 너를 사로잡을 것이다. 이 예언이라는 것은 참 가치로 살 수 있도록 세워주는 일을 한다 그랬잖아요. 예언 자체가. 근데 참 가치로 세워주지 않고 오히려 자신의 길이 아닌 다른 길을 갈 수 있게 할 수도 있다는 거죠. 이럴 때는 그 사람의 죄가 제거되지 않죠. 그들이 그 거짓 신호들과 유혹하는 것들로 너희를 주시하여 보고 있다. 그러니까 이거 지금 예언자의 예언이 거짓이죠. 유혹하는 것이 되었죠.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유혹. 너의 예언자들이 너에 대해 본 묵시는 어리석고 헛된 것이다. 너에 대한 죄악들은 제거되지 않고 돌이켜 너를 사로잡을 것이다. 그들이 그 거짓 신호들과 유혹하는 것들로 너를 주시하여 보고 있다. 여기에 등장하는 예언자는 예언자가 아닙니다. 거짓 예언자란 인간 편에서 예언자가 아니라는 건 거짓 예언자죠. 거짓 예언자란 인간 편에서 인간 중심의 이야기를 순간을 모면하게 하는 것으로, 순간을 모면하게 하는 것으로 사람에게 위안을 주는 것입니다. 새로운 질서로 미래를 향한 시각을 뜰 수 있게, 시각을, 눈을 그렇게 하는 것이야. 눈을 뜰 수 있게 만들지 못합니다. 예언자는 미래에 대해서 눈을 뜨게 만들어줘야죠. 그래서 내 미래를 바라보면서 갈 수 있어야죠. 이게 사람이 그런 이야기 하잖아요. 사람이 목적이 딱 정해지면 그 목적에 대한 그 목표를 향하여 자신이 향하여 갈 수 있는 방향이 정해지잖아요. 그죠? 예, 예언자가, 온전한 예언자가 자신에 대해서 온전한 예언을 해주면 그 사람은 자신의 삶의 방향이 생기는 거예요. 가지고 그 방향을 따라 그 목표를 향하여 갈 수 있게 되는 거죠. 이게 그 예언해 주는 거죠. 순간을 모면하기 위해서 이런 그냥 좋은 말 해주는 게 예언이 아니에요. 그러므로 지금 그 인간 편에서 인간 중심의 이야기를 순간으로 모면하기 위해 사람을 위안을 주는 것은 예언이라 할 수 없어요. 이들의 거짓은 헛된 것으로 당시만 위안을 줄 뿐 잠시 지나면 꼬인 인생의 고난이 닥쳐오게 됩니다. 이들의 말은요. 이들은 예언자요.
거짓 예언자들의 말은 하나님의 계시가 아닌 사람의 생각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질서를 따르는 것이 아니라 순간을 모변하는 소리에 불과한 것이죠. 거짓을 말하는 자들은 인간에게 아부하고 인간의 죄를 지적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죄악은 제거되지도 않고 오히려 그 죄악을 정당화하려 합니다. 어리석은 사람으로 만들어 갑니다. 그러므로 제거되지 않는 죄악이 사람을 더욱 깊은 죄인으로 만들어 돌이킬 수 없게 만들죠. 하나님의 계시가 아닌데도 거짓 신호들을 통해 하나님의 계시인 것처럼 사람을 속여서 사람들을 유혹합니다. 이와 같은 거짓 선지자는 어느 시대에나 있습니다. 어느 시대에나 지금도 있다는 말이죠. 거짓 선지자는 지금도 있어요. 거짓 예언자라고 그럽시다. 선지자라고. 예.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